이것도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0보다 크려면 판별식이 0보다 어때야 돼? 작거나 같다. 근데 짝수 공식 또 쓸 수 있죠. 그쵸?
네.
짝수 공식 딱 때려주시면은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의 제곱 빼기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
4 코사인 제곱 세타.
요거 인수분해로 푸시면요. 요거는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2분의 1까지가 나와요. 근데 이거 문제가 다 범위를 다 안 쓰네요. 그죠? 부등식은 그래프 없이 못 풉니다. 그래프 무조건 그리고 원래는 코사인이 이렇게 풀로 다 그려야 돼. 근데 범위가 0부터 파이까지만이야. 이렇게. 자, 경환아, 이거 너 똑바로 대답할 때까지 다 네 담당이야.
네.
자, 2분의 1 되는 거.
코사인이 2분의 1 되는 거는 60도니까 오.
5.
맨날 거까부터 대답이 안 나와. 60도니까.
3분의 파이랑 오.
그렇지. 3분의 파이고 마이너스 2분의 1.
4 4 4
4사분면이니까 예?
어, 맞아.
4, 4분면은 누군데?
맞네.
4사분면은
3분의
3분의 1, 3분의 2, 3분의 4, 3분의 5 파이네요.
5파이인데 범위를 벗어나서 3분의 5는 없고 빨간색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는
네. 저게 3분의 2 파이.
그렇지. 그 다음에 3분의 4파이인데 없고.
오.
없어요.
그래서 찾았지?
네.
그럼 우리 마이너스 1과 2분의 1 사이니까 여기지, 여기. 그럼 답을 뭐라고 써야 돼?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보다 크고 3분의 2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쓰는 거야. 등호 있죠? 등호, 등호, 등호.
네, 있어요.
알았나?
둘이
네.
네.
더하래요.
더하면 파이.
파이.
파이.